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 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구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선행연구를 찾아서 논문 틀에 맞게 한 줄 한 줄 인용해서 쓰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그랬고 처음 할 때 대학에서 교수님들이나 주위에서 선행연구 스터디를 많이 해야 된다, 선행연구를 많이 읽어보고 논문을 쓰라고 합니다. 그런 말들은 많이 들었는데 과연 선행연구를 어떤 식으로 읽어서 어떻게 써야 될지 막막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쭉 지도를 해오면서 공통적으로 연구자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도 어떤 선행연구를 찾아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될지, 물론 논문 틀이나 체계나 이런 부분도 어렵지만 한 줄 한 줄 어떻게 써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모를 때는, 처음 할 때는 선행연구를 수십 편 또는 100편 이상 이렇게 출력을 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무거운데도 들고 다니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논문 틀을 모르고 선행연구를 본문에 써보려고 하면 한 문단 단위로 트레이닝이 안 돼 있고 또 틀을 모르고 읽기 때문에 이 논문을 봤을 때 이 부분이 쓰고 싶은 좋은 말이 있고 또 저 논문을 봤더니 이 부분이 좋은 말이 있어서 그거를 아무리 짜집기를 한다 하더라도 논문 틀에 맞게 갖춰지질 않습니다. 짜집기가 되는 거고 또 자칫 잘못하면 비의도적 표절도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선행연구를 찾아서 한 줄씩 쓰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IS, 여기 화면에 보이시듯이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검색 사이트가 LIS나 KISS나 DBpia, Scholar 여러 사이트들이 있는데, 우선 학위 논문을 검색할 때 학술지도 마찬가지지만 LIS가 검색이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 LIS에서 이렇게 키워드를 쳐서 학위 논문은 대부분 무료로 다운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학술지는 유료인 것이 많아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대학 전자도서관에 가셔서 제목을 복사해서 검색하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LIS를 우선 활용해서 이를테면 서비스 품질 구매 의도 간에 관련된 선행연구를 찾는다 치면 이렇게 검색을 해서 이렇게 3,000건 이상의 논문이 나오겠지만 학위 논문만 해도 2,000건 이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학술지는 좋지만 분량상 좀 참조해서 쓸만한, 인용할 만한 분량이 적기 때문에 우선 학위 논문 중에서 이 학위 논문 이 2,000건 되는 걸 다 볼 필요가 없겠죠. 이 중에서 석사 논문보다도 박사 논문도 460건 이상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박사 논문을 sorting해서 이렇게 쭉 봤을 때 이제 박사 논문 중에서 그래도 우리 분야, 우리가 쓰고자 하는 논문 주제와 분야가 그래도 비슷한 논문을 좀 보셔서 이를테면 이런 논문들을 다운을 한다. 그러면 저희가 지도할 때 오랫동안 해보면 파일명도 이렇게 요약하는 파일명도 일목요연하게 다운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논문들이 나왔을 때 우선은 저장을 하실 때도 맨 앞에 연도를 써주고 제목 복사하고, 그리고 이제 어느 어느 대학의 무슨 박사 논문 이렇게 정보를 하나도 빠짐없이, 그리고 연구자 이름까지 해서 정보를 하나도 빠짐없이 파일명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파일명을 하나, 이제 파일명도 논문을 많이 보기 때문에 파일명만 보더라도 또 본 선행연구를 스터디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파일명만 보더라도 바로바로 논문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파일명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논문을 검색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선행연구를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게 아니더라고요. 다 읽는 것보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변수의 조작적 정의 3장 연구 설계부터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번 시간에도 누누이 강조했지만 독립변수 뭐하고 종속변수 뭐 할까, 매개변수 조절효과 뭐 할까, 이렇게 모형을 그림 그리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그리고 선행연구 스터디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선행연구를 이렇게 하위 측정 변인을 선행연구 스터디를 하면서 변수의 조작적 정의를 어떻게 할 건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독립변수, 종속변수 뭐하고 매개 효과 뭘 넣어야 될지 트레이닝이 안 돼 있고 논문 틀을 모르는 상태에서 머릿속으로만 고민만 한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모형만 그림 그려서 교수님한테 가져가서 컨펌을 받으려고 하죠. 그러면 교수님들이 일단 뭐 좋으니까 빨리 써와봐. 아니면 또 그 중에 어떤 변인 한 가지만 더 고민해봐. 이렇게 하면 주제를 컨펌 해줬다고 하시죠, 선생님들이. 근데 그건 컨펌이 아니죠. 주제를 컨펌 받고 구체화하는 거는 계속해서 강조를 하지만 논문 연구계획서, research proposal 논문 틀에 맞게 작성된 연구계획서를 방법론까지 디테일하게 짜가야 지도 교수님이 보시고 주제를 구체화해 드릴 수 있고 본인의 그 생각을 이렇게 코멘트를 해줄 수 있는 겁니다. 리스를 통해서 이런 선행 연구를 하나 찾았다고 하면 여기에서 우선 3장 연구 설계 부분에서 변수의 조작적 정의, 특히 변수별로 이 논문에서 독립변수인 서비스 품질에 대해서 어떤 학자가 개발한 척도를 가지고 타당화되고 검증된 측정 도구를 가지고 활용했는지, 문항 하나하나가 측정 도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2002년에 이 학자들이 선행연구에서 핵심 서비스와 관계적 서비스를 받고 또 이거를 핵심 서비스, 관계 서비스, 크게 부가 서비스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이렇게 서비스 품질을 측정을 하려고 했다. 그러면 여기에 조작적 정의의 서비스 품질 독립변수 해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일단은 복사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문항 수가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에서 핵심 서비스, 그리고 이 핵심 서비스는 크게 봤을 때 여기가 관계 서비스가 될 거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부가 서비스, 이를테면 이렇게 구분을 해서 핵심 서비스에 여기는 상품 품질, 또 이 뒤에 가보면 유지관리, 또 지급관리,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관계 서비스에서는 또 여기에서는 이 논문을 보시면 이 관계 서비스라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측정 도구가 개발이 된다는 건 이런 학자들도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렇게 관계 서비스에 대해서 이런 개념적 정의가 나오고, 이 개념적 정의에 따라서 그 이론이 구성되면서 이런 식으로 관계 서비스라는 게 이제 내부 직원과 보험사와 소비자의 관계 또는 설계사 및 대리점과 소비자의 서비스 과정에서 일어난 과정적인 서비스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런 내부 직원과 보험 판매원 하위 차원으로 관계 서비스를 내부 직원 측면 또는 보험 판매원 측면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죠. 이렇게 측정 도구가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내부 직원과 보험 판매원 관점에서 이렇게 측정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 선행연구 한 편을 좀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반드시 조작적 정의에서 중요한 건 다른 것보다 이 출처 표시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이렇게 표시를 하고 또 한국 선행연구도 이렇게 출처를 밝혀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러프하게 이제 조작적 정의를 선행연구를 보면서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조작적 정의가 되면 이 독립변수, 종속변수 또는 매개 조절 효과까지 해서 모형과 가설이 저절로 나오는 거고, 이렇게 거칠게라도 하면 이제 또 지도하는 박사님이 다듬어 드리고 상의하면서 모형 변수 설계 부분을 다듬어서 지도 교수님한테 이제 컨펌 받으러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장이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하고, 만약에 이 논문을 이제 서론 부분 또 서론 부분을 읽을 때 러프하게 서론을 읽을 때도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냐면 EndNote처럼 멘델레이처럼 이렇게 요약하는 연구계획서를 쓰기 전에 이 논문을 바로 연구계획서나 읽고서 서론만 읽고서 연구계획서나 본문을 바로 써버리면 짜집기도 되지만 이 논문을 읽고 닫았을 때 다음에 또 봐야 됩니다. 다 까먹고. 그래서 이 논문을 한번 읽을 때 저희는 이렇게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약하는 방법, 요약을 해서 이렇게 연구 필요성, 뭐 통과된 논문이라고 그래서 다 정답은 아니고 논문 틀에 맞게 다 잘 써진 건 아니에요. 그러나 조금 서론도 몇 번 강조했듯이 문제제기, 연구 필요성, 선행연구 흐름관계, 우리 연구 차별성의 목적, 범위, 방법 이렇게 이제 나와야 된다라고 하면 이 논문을 서론을 읽을 때도 그런 서론의 틀을 머릿속에 두고서 처음부터 다 읽지만 처음에 혼자 쓴 글들은 대부분 보면 학교에서 주어진 목차가 연구 배경과 목적 이렇게 돼 있으니까 문제제기, 지금 이런 논문들도 보면 문제제기를 장황하게 합니다. 이렇게 장황하게 하다가 김대겸은 논문은 뭐라 돼 있고 이나리는 뭐라 돼 있고 이렇게 이제 선행연구도 누구 거 이제 연구자가 자의적으로 누구 거 써주고 누구 거 안 써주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열하는 식으로 요약하다가 이한우 논문은 어떻고 이렇게 하다가 본 연구의 목적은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대부분의 혼자 쓴 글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을 때 우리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쭉쭉 읽으시면서 우리가 연구 필요성이 뭐라 써 있을까? 연구 차별성이 뭐라 써 있을까? 선행연구 언급을 어떻게 했을까? 연구 목적이 뭐라 써 있을까? 이렇게 염두에 두고 읽어서 한 줄씩 한 줄씩 비슷하게 돼 있는 말을 우리 거에 맞게 인용을 하는 식으로 그렇게 발라내듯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게 연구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서비스 품질 모형이 서브퀄, 서브퀄을 벗어나서 이렇게 규명하고자 한다. 또한 이렇게 이바지하고 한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연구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선행연구 요약하는 샘플에 우선 연구 목적을 여기다가 이렇게 우선은 읽었으니까 복사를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대로 복사해 놓고 놔두지 말고, 요약하는 건 우리가 본문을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나중에 우리가 원문을 다 보는 게 아니라 이거를 요약한 것만 보더라도 전에 읽었던 거를 이렇게 참조할 수 있는 소스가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해놓은 차원에서 요약을 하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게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되 이대로 그냥 두지 말고 한 번 더 읽으면서 필요 없는 말, 이런 부분, 모형을 벗어나서 서비스 다백 측면이나 3차원 적용하여 서비스 품질을 속성으로 구성, 이런 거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다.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다가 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좀 내가 본문에 참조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 뭐 색깔을 칠하든 이렇게 볼드를 하든 간에 표시를 이렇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 논문을 요약한 것만 떠들어 봐도 본문을 쓸 때 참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1장 아까 3장 연구 설계할 때 이 3장 연구 설계 부분도 해당되는 것만 여기다가 요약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편합니다. 그래서 한 페이지든 두 페이지든 이렇게 한 논문에 대해서 요약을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이게 본문을 바로 쓰면 되지 뭐하러 귀찮게 여기다가 옥상옥처럼 쓰냐, 요약을 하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논문을 읽었을 때 이렇게 요약을 해놓고 하루에 뭐 처음에는 익숙지 않기 때문에 서너 편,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이것도 하루에 논문을 몇 편씩 읽으면서 바로 연구계획서나 본문에 쓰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씩 한 파일로 이렇게 선행연구를 요약해 놓다 보면 나중에 뭐 100편도 150편도 금방금방 점점 이렇게 요약하는 것도 빨라집니다. Speed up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읽다 보면 연구 목적 항상 마지막에 있으니까 목적부터 정리해 놓고 그 다음에 서론을 쭉쭉 이렇게 읽으면서 필요성이 비슷한 말이 있으면 필요성 여기다가 복사해 놓고 정리해 놓고 또 선행연구를 그래도 좀 categorizing해서 잘 흐름을 정리했다. 그러면 여기다가 또 요약해 놓고 차별성이 우리 거랑 똑같진 않지만 차별성 비슷한 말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요약을 해놔서 이 요약문을 참조해서 우리가 연구계획서나 본문을 살 붙여서 쓰셔야 됩니다. 우리 거에 맞게 인용 표시 넣고 그런 식으로 한 줄씩 한 줄씩 쓰는 거를 점점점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익숙지 않아서 시간이 한 논문을 서론만 요약하더라도 뭐 두세 시간, 서너 시간 걸릴 수 있지만 점점점 이렇게 한두 편씩, 두세 편씩 하루에 매일매일 하시다 보면 금방금방 요약을 3, 40분 만에 한 편씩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연구계획서나 본문에 이렇게 한 줄씩 인용해서 쓰시면 논문이 러프하게 쓰면 그 전체적인 뼈대가 갖춰지면서 물론 문맥 흐름이나 학술적 글쓰기나 나중에 표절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본문을 어느 정도 러프하게 써서 저희가 이제 지도해드리면서 또 첨삭도 박사님들이 첨삭 윤색도 한 문장 한 문장 해드리지만은 선생님들이 혼자 쓰시더라도 읽으면서 이제 문맥을 좀 다듬으면서 완벽하진 않지만 그렇게 해서 첨삭 윤색을 해서 한 챕터가 다듬어지면 지도 교수님한테 컨펌 받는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선행연구를 찾아서 한 줄씩 한 줄씩 쓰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